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부터 하나님 말씀 이 시간 교독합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 마병이여 하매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또 집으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뀌매 모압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요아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아멘. 우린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알게 되고 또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 엘리사가 죽을 병에 걸렸다라는 것으로 본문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승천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의 제자였던 엘리사는 죽을 병에 걸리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환경의 문제가 우리의 마음을 힘겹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왜 나에게는 이런 죽을 병이 찾아와서 내 삶이 내 어떻게 보면 스승이었던 엘리야보다 못한 열등한 삶이 되는가에 대한 두려움과 궁금함이 우리 속에 생길 수 있습니다.
죽을 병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모든 사역이 멈추게 되고 어쩌면 죽을 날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삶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죽을 병이라는 이 말이 우리에게 절망의 사인이 되기도 하고 또 죽을 병에 걸렸다는 이 사실로 하여금 우리의 마음속에 힘듦이 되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 상황 가운데 비교를 하기 시작한다면 정말 견딜 수 없을 겁니다. 왜 나는? 그러니까 원망과 불평함으로 그의 삶을 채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이 엘리사가 그렇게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았고 또 하나님께 위대하게 사용되던 사람임에 틀림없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그의 삶은 순종해야 하는 겁니다. 비록 과거에 그의 삶이 얼마나 뛰어나고 얼마나 능력 있고 얼마나 귀하게 쓰임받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삶에 죽을 병을 주셨다면 그 죽을 병 앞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그 죽을 병이 어떤 일을 불러오는가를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우린 늘 언제나 죽을 병이라는 그 상황에 집중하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엘리사에게 주어진 이 죽을 병이 가져오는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걸리게 되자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를 찾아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십사 절 말씀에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기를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지금 요아스와 이 엘리사의 관계가 그렇게 뜨겁거나 그렇게 좋은 관계는 아닙니다. 아시는 것처럼 요아스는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여로보암의 길을 쫓아 따라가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린 이미 앞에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요아스가 이 엘리사가 죽을 병이 걸렸다는 사실을 듣고 이렇게 눈물을 흘리며 이런 말들을 쏟아내고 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면 아마도 정말 엘리사가 죽을 병이 걸려서 그가 걱정하고 정말 마음속에 그를 위로해 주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 부분은 이 요아스가 가지는 마음속의 두려움이 이런 일들을 만들어 내었다라고 학자들은 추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엘리사가 있을 때는 어떤 적들이 쳐들어와도 든든하고 안심이 되었습니다. 근데 능력 있는 선지자가 사라졌다는 이야기는 지금 이스라엘 가운데 의지하고 또 기댈 수 있는 언덕 하나가 사라짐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아스가 찾아온 겁니다. 두려움 때문에 엘리사가 떠나버린 그 이스라엘 가운데 다가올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가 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엘리사의 죽을 병이 요아스를 엘리사에게 오게 만들었고, 그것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가 하면 오늘 본문의 십오 절 말씀, 엘리사가 그에게 활과 화살을 가져오라고 명령하게 되죠. 그리고 활과 화살을 가져왔을 때 십육 절 말씀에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라고 이야기하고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동쪽으로 활을 쏘라고 하고 그가 활을 쏘게 되죠. 그때 엘리사 그에게 말을 하죠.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이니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다시 말해 이 죽을 병 때문에 이스라엘의 구원의 기회가 찾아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지금 요아스가 쏘고 있는 그 화살, 동쪽을 향해서 이 엘리사와 함께 손을 잡고 쏘았던 그 화살 하나가 엘리사가 떠난 이후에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화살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게 다가왔던 죽을 병으로 근심하고 절망하지만 그 죽을 병이 요아스를 끌어당기게 되었고, 두려움 속에 있던 요아스에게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복된 소식이 전파되는 기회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때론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죽을 병이 하나님의 구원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우린 죽을 병이라는 상황에 절망하고 무너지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죽을 병과 같은 이 절망적인 상황, 어떤 희망도 내 눈에 보이지 않는, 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내 입장에서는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는 죽을 병, 다시 말해 내 삶이 이제 끝이 나게 되는 이 죽을 병의 상황이 하나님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구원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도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주권적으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여러분 삶에도 또 저의 삶에도 죽을 병과 같은 그 상황이 때로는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내가 전혀 예상하지도 않았고 내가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던 그런 죽을 병과 같은 상황이 우리 앞에 찾아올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 제목은 그 죽을 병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해주시기를, 그 죽을 병의 상황 때문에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 계획을 드러내시는 것처럼 죽을 병을 통해 누군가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하고 준비하는 것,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죽을 병에 걸린, 또 죽을 병을 맞이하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다시 한번 요아스에게 이 화살을 들고 땅을 치라고 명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지만 화살로 땅을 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몇 번 치다가 이걸 왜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이 요아스에게 아마 들었을 겁니다. 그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거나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면 선지자가 그에게 요구하는 그 일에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또 뭔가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믿고 그 일을 해야 되지만 요아스의 믿음이 어떠한가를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런 세 번 화살을 땅에 치게 됩니다. 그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엘리사가 노하여 라고 기록, 십구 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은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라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 이 아하스에게 믿음이 없어요. 요아스에게 믿음이 없었고, 이 요아스에게 자신에게 주어진 자신의 나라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그의 믿음이 없어서 주어진 기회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결국 그 기회를 세 번밖에 얻지 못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때론 여러분, 우리 인생도 이 요아스처럼 하나님께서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주신 기회가 우리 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평상시 우리의 신앙의 내공이 쌓이지 않아서 이것이 기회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습관적으로 그 일을 하다가 하나님 주시는 구원의 기회를 잃어버리는 삶이 우리에게 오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한번 눈을 들어 살펴보십시오. 지금 하나님이 내게 화살을 치는 것처럼 내게 주신 기회가 우리 앞에 있지 않는가라는 겁니다. 그것이 뭔지는 모릅니다. 각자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나, 나에게 그 기회를 주셨고 내가 믿음으로 화살을 쳤을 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거나 아니면 내 삶 속에 확신이 없거나 내 삶 속에 일에 대한 이유를 찾지 못해서 습관적으로 혹시 그 일을 하다가 내게 주신 완전히 진멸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은 아닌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린 자주 요아스처럼 살아갑니다. 두려움 때문에 어떤 것을 찾아가고 기회를 얻었지만 그 기회에 습관적으로 이전부터 해오던 대로 인생의 삶을 살아가다가 결국 빼앗기고 무너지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결국 이 엘리사의 예언대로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빼앗으니 그 성읍들은 자기 부친 요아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더라. 그리고 해가 바뀌었다는 이야기는 일 년이 지났는지 이 년이 지났는지 정확하지 않지만 시간이 흘렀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우린 죽음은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죽을 병도 끝이라고 생각하고 죽었기 때문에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이십일 절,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도둑떼를, 도둑떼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어 던졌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해가 바뀌고 시간이 지난 이후에 어떤 사람들이 이제 누군가의 죽음 때문에 장사 행렬을 가지고 자신들이 준비했던 묘실로 이제 옮기려고 가고 있는데 이 모압의 도둑떼가 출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들을 보면서 두려워해서 그들이 자신들이 준비했던 묘실까지 그 들고 가는 그 시신을 옮기지 못하고 가다가 무서워서 엘리사의 묘실에다가 던져버리고 갔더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진가를 보니까 그 뒤에 보니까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자, 이 이야기는 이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면, 엘리사가 죽었지만 여전히 그의 삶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삶 속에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학자들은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하면 그냥 엘리사의 몸 뼈에 이 시체가 닿아서 살아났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 부분을 영적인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엘리사는 죽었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던 그 약속이 마치 그의 뼈에 시신이 닿아서 회복된 것처럼 약속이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읽었던 이십오 절 말씀처럼 세 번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이야기를 미리 전제로 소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을 통해 드러내는 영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린 살아있을 때도 우리의 삶을 통해 영향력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렇지만 죽었다고 우리의 영향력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우리의 뼈에 닿는 순간 우리의 삶의 능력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때론 우리의 삶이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삶의 영향력이 여전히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과 주변 사람들의 인생 가운데 깊이 있게 뿌리 박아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가져오는 통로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죽었던 뼈, 아무런 희망이 없는 그 뼈를 통해서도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있다면 어쩌면 우리에게 내 인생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 죽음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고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린 죽음 앞에 절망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죽음 또한, 죽음 또한 하나님의 통로가 된다라는 것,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린 이 땅에 때론 죽을 병에 걸리기도 하고 때론 죽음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죽음이 절망이 아니라, 죽을 병이 절망이 아니라 내가 해야 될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이 절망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그의 죽음 이후에 뼈를 통해서도 회복과 소생의 역사를 만들어냈다면 오늘 우리도 내가 떠난 이후에, 내가 죽은 이후에 내가 미칠 영향력에 대한 부분을 기도하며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엘리사를 사용하신 겁니다. 엘리야는 엘리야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고 엘리사는 엘리사대로 하나님이 사용하셨습니다. 누가 비교하지 말고 여전히 지금도 나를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지금 내 삶에 죽을 병이 찾아왔거나 죽음이 찾아왔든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전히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자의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내 삶에 어떤 상황이 우리 앞에 찾아올지라도 하나님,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영향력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성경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죠. 이십이 절 말씀. 요아스의 왕의 시대에 아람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은혜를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돌보시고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하나님은 늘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세우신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더하시며 쫓아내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내가 죽을 병에 걸렸든지 죽음이 찾아오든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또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의 절망적인 상황과 환경이 우리 앞에 찾아올지라도 우리의 삶이 절망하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무엇인가를 찾아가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죽을 병에 걸렸지만 엘리사는 그 죽을 병의 그 상황을 통해서 이 요아스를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내는 귀한 사명을 감당했고, 그가 죽었지만 그의 뼈를 통해서 생명을 살려낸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살아있을 때나 죽었을 때나 죽을 병에 걸렸든지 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주의 능력이 드러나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게 되시기를, 하나님이 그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것처럼 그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러한 기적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도 임하게 해주시기를 이 시간 한 목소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